여기서 여러분, 그날은요, 하나님의 은혜가 즉각적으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영적인 것뿐만 아니라 실제 삶의 성도에게, 마지막까지 끝까지 이웃사랑을 실천한 그 성도에게, 하나님의 복의 약속을 끝까지 믿는 성도에게 실제 삶에 도움을 줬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말씀을 기대하고 사는 거예요. 즉 우리가 하늘의 복을 받은 사람으로서 끝까지 이 땅에서 살아가면 반드시 우리는 우리를 존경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복을 받게 될 겁니다. 또한 어렵고 힘든 관계를 하늘의 복으로 넉넉하게 이삭처럼 용납하고 받아들이면 이를 기뻐하는 하나님이 더 큰 축복으로 실제 삶 속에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늘의 복을 받은 사람으로서 이제 이런 실제적인 복을 기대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의 공동체 이거 줬죠? 그러니까 우리는 진짜 기대해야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의심하지 말고. 그러면 하나님이 주실 줄 믿습니다.